저는 지금 강동구에 살고 있는 성은경이라고 하고요. 2019년부터 길동 사거리에 찰스 상점이라고 해서 찹쌀 도나스와 그리고 커피 음료를 판매하고 있는 한국식 디저트 카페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지가 그 살아생전에 그 사회복지학을 전공을 하셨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릴 때부터 사람은 혼자 사는 게 아니다. 서로 나누고 베풀고 배려하면서 살아야 된다. 이런 가르침을 많이 받으면서 이제 자랐어요. 그러다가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유작으로 시를 200편 정도 쓰셨었는데 그 책을 이제 유작으로 발간을 하게 되었고요. 카페에 오신 손님들께 이 책을 좀 많이 이제 보여드리고, 그리고 그분들이 이 책을 통해서 후원도 하면은 하늘에 계신 아버지도 좀 가치 있게 아버지의 책이 쓰여진다고 생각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을 담아서 그렇게 후원을 하게 되었습니다. 보람 있는 순간은 거의 매 순간이긴 한데요. 이제 카페에 손님들이 찾아오셔서 아버지의 책을 한두 페이지 넘기다가 저금통을 보고 이 책을 구입하면 이 후원도 가능한가요? 라는 질문을 종종 받게 됐어요. 그래서 그렇다고 말씀드리면 이제 선뜻 책도 구매하시고 본인의 작은 보탬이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가져다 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흔쾌히 후원도 해주시고 가시고 하셨었거든요. 그런 거를 보면서 아, 그래도 보람 있게 잘하고 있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후원을 하게 되면서부터 오픈 마인드가 돼서 그 사람들을 조금 더 관심 있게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한테 보탬이 되거나 아니면 뭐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하면서 <laughs> 후원을 하게 되고 후원 전과 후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laughs> Alive happy virus <laughs> 항상 행복을 가져다 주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복지관을 통해서 알게 됐지만 앞으로도 더 많이 후원하고 더 많이 베풀고 사소하지만 많이 배려하면서 사람들과 함께 더불어 잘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